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수시는 어떻게 쓸 거야 라는 수시에 관한 여러 가지 시리즈로 조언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수시 지원할 때 갑자기 궁금해지는 수시 기초 상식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 고삼 학생들이나 우리 고삼 학생들의 어머님들은 이번에 구월 십이일부터 수시원서를 처음 쓰는데 진짜 대학 입학에 관한 의사결정을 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많이 긴장되고 떨리는 느낌이 시작될 텐데 막상 수시를 처음 해보는 거라서 시시콜콜한 그런 것들은 모르는 경우가 많고 어디다 물어보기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 위주로 오늘은 설명을 드려보고요. 얘기 다 듣고도 시시콜콜한 궁금한 게 있으면 아래 댓글로 궁금한 거 내용 남겨주시면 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시는 여섯 장 쓸 수 있죠? 수시 여섯 장을 쓸 수 있다는 사실은 모든 분들이 아실 거예요. 수시 지원 한 장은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돈을 대략 한 육만 원 정도 결제한 것이 수시 일 회 지원입니다. 그래서 어떤 대학의 땡땡땡 전형, 학생부 교과 전형, 무슨 과 이렇게 지원하는 것을 수시 일 회라고 하는 거고, 대부분의 대학들은 학생부 교과 전형, 종합 전형, 논술 전형 이 여러 개의 전형에 중복해서 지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지원할 때마다 지원 횟수가 카운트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시 지원 일 회라는 건 대학당이 아니고 전형 횟수 일 회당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려대 계열적합 전형에 화공생명공학을 쓰는 게 하나, 고려대 논술 전형에 화공생명공학을 쓰는 게 또 하나, 이렇게 수시 지원을 두 번 한 걸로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주의할 사항은 같은 대학의 동일 전형에 여러 모집 단위에 지원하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한양대 논술 전형에 미래자동차를 쓰는 것과 한양대 논술 전형에 산업공학과를 쓰는 것은 안 되는 지원이다. 이렇게 지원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각 대학별로 수시 모집 요강에 이 전형과 이 전형은 동시에 지원할 수 없어요 라고 주의사항을 적어 놓은 게 꽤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걸 잘 따져서 지원하고, 사실상 여러분이 학생부 교과나 종합전형이나 논술전형이나 이렇게 전형의 성격이 다른 것들은 중복해서 지원할 가능성은 높진 않아요. 그렇지만 원칙상은 어쨌든 그렇다라는 점을 파악해 두시고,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하게 많은데, 수시에 합격하면 정시에 지원을 못하나요? 네, 못합니다. 수시에 합격하면 정시 지원 못한다. 이 이야기의 근거가 되는 게 복수지원 금지하고 이중등록 금지인데, 복수지원 금지는 수시 합격자가 정시 모집에 또 지원을 하거나, 정시 모집은 가군, 나군, 다군 이렇게 있잖아요. 가군에 두 개를 지원한다, 이런 게 안 된다는 거고, 정시 합격자가 정시 추가 모집에 지원을 하면 안 된다. 복수 지원이라는 건 합격한 학생이 다시 지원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원칙이고, 이중 등록은 여러 개의 대학에 동시에 등록해서 대학을 다니는 일은 말도 안 된다. 즉 연세대랑 고려대에 동시에 입학해서 동시에 두 개의 대학을 다니는 건 말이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 합격하면 정시에 지원을 못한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사실이, 수시에 합격을 했다는 건 합격 사실을 본인이 알았는지의 여부와 상관없고 수시 등록을 했는지의 여부하고도 상관이 없습니다. 대학이 합격했어요 라는 사실을 공지하는 순간 정시 지원은 무조건 못하게 된다. 수시에 내가 대학을 합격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정시 지원을 하겠다. 이런 게 안 된다는 뜻입니다. 대신 수시 정시에서 지원 횟수에 계산이 안 되는 예외 대학이 있습니다. 그런 대학은 특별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대학인데, 대표적인 게 육해공군사관학교, 경찰대학, 광주과학기술원, 대구경북과학기술원, 울산과학기술원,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죠. 이런 한국에너지공과대학, 이런 대학들은 수시 지원할 때 이런 대학을 아무리 많이 써도 여섯 번의 계산에 포함되지 않고, 이 대학은 합격해도 정시에 지원을 할 수 있고, 이 대학들은 그러니까 모든 것에서 다 예외입니다. 지원도 예외고 합격하든 말든 다른 대학 마구마구 지원할 수 있는 게 특징이니까 이 대학은 느낌으로 말하면 보너스 같은 그런 대학인 거죠. 물론 이 대학들이 수시나 정시의 성적으로 말하면 상위권 대학이기 때문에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문호가 더 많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포항공대는 일반 대학이니까 수시 지원 횟수의 제한도 받고 포항공대를 합격하면 정시에 지원도 못하는 그런 제한을 가지고 있는 점은 주의할 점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수시원서 접수를 하려고 할 때 수시 모집 요강을 보는 분도 있을 거예요. 수시 모집 요강이 모든 대학들이 우리는 수시를 이렇게 뽑을 거야를 정확하게 표현한 글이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학과를 정할 때 모집 단위하고 전공이란 말이 동시에 쓰여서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대략 천구백구십사 년 정도쯤에 대학을 가셨다면 그때는 수능을 처음 보던 해고 전공이란 말이 학과라는 말하고 동일하게 의미를 써서 지원할 때 내가 예를 들면 건축학과, 수학과, 그리고 중어중문과 이렇게 전공이나 학과를 딱 정해서 지원을 했을 텐데, 요즘에는 대학의 입시도 다변화되면서 들어갈 때의 그런 단위와 실제로 공부하는 단위가 많이 달라요. 모집단위라는 건 뭐냐면 대학에 입학할 때 내가 지원할 때 몰려있는 기본 단위다. 그 학생들끼리 경쟁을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학과나 전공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쓰는 거예요. 모집할 때 신소재공학과 그리고 영문학 전공 이렇게 선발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선발을 한 모집 단위에 입학을 하면 그냥 그걸 쭉 사 학년 동안 배우는 거예요. 학부는 학과보다는 조금 더 큰 모집 단위입니다. 자연과학부 하면 자연과학부 안에서 수학, 물리, 화학, 생명과학 이런 학과들이 있죠. 그러면 학부로 선발을 하면 여러분이 자연과학부 안에 들어가서 일 학년 때 전공 탐색을 하고 어떤 게 내가 맞을까를 탐색했다가 이 학년 때 세부 전공을 정해서 그 중에서 수학 전공, 물리 전공, 화학 전공 이렇게 이 학년 때부터 갈라지게 되고, 졸업할 때 보면 졸업장에는 자연과학부, 수학 전공 이렇게 표기가 되는 게 특징이고요. 단과대학은 입학할 때만 단과대학으로 선발합니다. 인문과학대학, 공과대학 이렇게 선발하면 인문과학대학으로 대학을 입학한 다음에 인문과학대학 안에 있는 여러 개의 세부 학과나 전공으로 나눠서 갈라져서 이 학년 때부터 공부를 합니다. 큰 틀에서는 두 개가 비슷한 느낌이고요. 마지막으로 요즘에 가장 인기가 있는 모집 단위가 자율전공학부인데, 자율전공학부는 대학에 입학할 때는 아무 전공이 없이 그냥 입학을 해서 일 학년 때 자유롭게 탐색을 하고 이 학년 때 문과 계열, 이과 계열 통틀어서 모든 모집 단위에 갈 수 있는 전형이 자율전공학부입니다. 대신 이 학년 때 뭐 의예과로 가거나 예체능으로 가거나 사범계열로 가거나 이런 일부 학과들은 안 되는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모집 단위를 지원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학년 때 세부 전공을 선택할 때 아무 제한 없이, 인원 제한 없이 선택할 수 있는지, 아니면 지원자가 많을 때 보통 인기학과는 지원자가 이 학년 이후에 많을 거잖아요. 그러면 제한이 있는지 이것에 따라서 입시 결과도 달라질 수 있고, 아무 제한이 없다면 그 학과는 이미 있었던 모집 단위 중에서는 가장 상위의 입시 결과를 보일 거라고 예측하면 좋겠죠. 일단 제가 상위 열한 개 대학 정도의 자율전공, 무전공, 계열 모집, 학부 모집 등을 정리해 놓은 게 있으니까 여기 클릭해서 서울대부터 상위 열한 개 대학의 학과나 전공이 아닌 그런 전체 모집을 하는 그런 모집 단위들을 확인해 보고 나머지 대학들도 빠른 시일 내에 정리해서 올려놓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수시 지원할 때 수능 성적표나 학생부는 어떻게 제출하냐는 질문 많이 합니다. 마치 우리가 학생부 성적을 들고 수능 성적표를 들고 대학에 제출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수시원서 접수할 때 대부분 요즘에는 우편 접수나 방문 접수를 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접수를 합니다. 진학사나 유에이 등의 대행 사이트에서 여러분의 신상 정보를 입력하고 결제를 하면 되는데, 그때 학생부나 수능 성적은 직접 제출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학생부 온라인 제공 동의, 수능 성적표도 수능 성적표를 온라인 제공 동의하겠다라는 사실만 클릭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 학생들 중에서는 늦가기 학생처럼 온라인으로 성적이 있지 않은 이런 학생들, 학생부 성적이 그런 학생들은 우편 접수나 방문 접수를 하는 경우도 드물지만 있다는 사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시 용어 궁금하신 게 많을 텐데요. 대부분의 수시 용어들은 우리 수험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오랫동안 쓰면서 자연스럽게 약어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런 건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말에 기죽을 필요는 전혀 없고요. 공식적인 수시 용어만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수능 최저 또는 최저라고 하는데 수시에서 가장 많이 쓰는 키워드죠. 학생부 교과든 학생부 종합이든 논술 전형이든 마치 일 단계 조건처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라는 걸 둡니다. 수능 성적에서 몇 과목의 합이 등급의 합이 얼마 이내 이런 조건을 달아놓은 그런 것들을 수능 최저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는 일단 맞춰야 합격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학생부는 학교생활기록부라고도 하고 생기부라고도 하고 줄여서 쓰는 말이 제각각 많습니다. 크게 교과와 비교과 항목으로 나눌 수 있고요. 교과는 내신 성적을 의미하는 거고 비교과는 교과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항목을 다 뭉뚱그려서 비교과라고 하고요. 지역인재 전형은 요즘에 지역에서 모든 인재들이 서울로 막 들어오려고 하잖아요. 대부분 인서울을 지향하는데 지역인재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해당 지역의 고교과정을 모두 이수한 학생만 지원 가능한 매력적인 모집단위, 의학계열이라든지 아니면 채용연계형 그런 계약학과라든지 인기가 많은 그런 학과들은 지역인재 전형이라고 해서 지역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다. 그 다음 지역균형 전형은 지역인재 전형하고 이름이 비슷하죠. 주로 인서울 학교에 학생부 교과 전형이 대부분 여기에 해당되는데 지역별로 고르게 선발을 할 수 있도록 학교장의 추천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원 자체가 제한을 이루기 때문에 지역별로 안배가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전형이겠고요. 추가 합격 또는 충원 합격이라고 하는 건 수시 지원을 하고 나면 대학들이 전형 과정을 거쳐서 십이월 십이일쯤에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그러면 수시는 여러 곳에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중에 하나만 합격하면 나머지는 등록을 안 하겠죠? 그러면 순차적으로 예비를 받은 다음 순위 합격자가 또 합격하고 또 일부가 포기하면 그 다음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이런 도미노처럼 미등록과 다음 순위, 미등록과 다음 순위가 돌아가는 것을 추가 합격이라고 보통 말합니다. 자, 그 다음 오십 퍼센트 컷은 학생부 교과나 이런 교과 성적이나 수능 성적의 입시 결과를 발표할 때 오십 퍼센트 컷이라는 말은 예를 들면 합격자가 백 명이라면 그 중에 오십 등 정도의 성적을 오십 퍼센트 컷이라고 합니다. 그럼 칠십 퍼센트 컷은 합격자 집단이 백 명이라면 그 중에 칠십 등 정도의 성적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컷이라고 해도 합격 컷하고는 좀 다르죠. 그러니 우리가 칠십 퍼센트 컷을 보면 이거보다 조금 아래 합격 컷이 형성되겠구나 라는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 수시 이월이란 말은 수시에서 인원을 정해서 학생을 선발하잖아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학생을 선발하지 못하면 그 못 뽑은 인원만큼 정시로 넘겨서 정시에서 뽑을 때 그 인원을 수시 이월 인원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거 말고도 수시의 용어들은 굉장히 많을 텐데요. 대부분은 그냥 다 개인이 줄여서 쓴 말이나 만든 말이니까 쫄 필요 없으시고, 수시 모집 요강을 보다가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문의하시면 제가 아는 내용들은 충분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수시 대학 라인을 잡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